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에이아이 보이스입니다. 밤 산책을 하기 위해 근처 봉국사에 왔습니다.
봉국사는 한국에 남아있는 유일의 일본식 사찰입니다. 군산 봉국사 구경 어떠신가요?
깜짝 퀴즈.
대한민국 유일의 일본식 사찰로 군산을 대표하는 관광지는 일 번 봉국사, 이 번 서국사, 삼 번 남국사, 사 번 북극사.
착착 퀴즈의 정답은 해당 큐알로 보내주세요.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커피 쿠폰이 제공됩니다. 착과 함께 나만의 군산 여행을 만들어봐요. 아름다운 군산 착크리스트로 추가. 잠깐! 고향사랑 기부제를 소개합니다. 내 고향을 살리는 고향사랑 기부제에 동참해주세요.